소설가 한강이 한국 작가 최초로 노벨문학상을 수상했는데요. 한국인이 노벨상을 받은 것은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노벨평화상 이후 두 번째입니다. 그녀가 수상자로 선정된 이유로는 한강의 작품은 역사적 트라우마에 맞서고 인간 삶의 연약함을 폭로하는 강렬한 시적 산문이다라고 스웨덴 한림원에서 밝혔습니다. 그럼 소설가 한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그녀는 소설가 한승원의 딸로 연세대학교 국어국문학을 전공했습니다. 대학 졸업 후 잡지 샘터에서 기자로 근무하며 습작을 썼고 천구백구십삼 년 문학과 사회에서 시 서울의 겨울, 천구백구십사 년 서울신문 신춘문예에서 단편 붉은 닻이 당선되면서 등단했습니다. 또 소설 채식주의자로 이천십육 년 세계 삼 대 문학상 중 하나인 맨부커 인터내셔널 부문을 수상하면서 국제적으로 이름을 알렸는데요. 참고로 맨부커상은 노벨 문학상, 프랑스 공쿠르 문학상과 함께 세계 삼 대 문학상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맨부커상 수상으로 화제가 되었던 소설 채식주의자는 평범하고 조용하게 살던 주인공 영애가 어릴 적 자신을 문 개가 아버지의 오토바이에 묶여 끌려다니며 죽어가는 모습을 본 기억, 그리고 피가 뚝뚝 흐르는 생육을 먹게 되는 꿈을 꾸고 육식에 대한 혐오를 갖게 됩니다. 그러면서 생명에 대한 폭력 자체를 거부하고 다른 생명을 죽여야 살아가는 동물로서의 자신을 초월하려 발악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문체는 서정적이지만 그 내용이 무겁고 인간 본질에 대한 생각이 많아지는 작품으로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 한강 작가가 노벨문학상을 받으면서 현재 이 책은 서점에 재고가 없을 만큼 찾는 사람이 많다고 하네요. 노벨문학상 수상자에게는 천백만 크로나, 한화 약 십사억 삼천만 원의 상금과 메달, 증서가 수여된다고 합니다. 세계가 인정한 그녀의 작품 너무 궁금한데요. 저도 어서 구해서 읽어봐야겠습니다. 이상으로 티핑 주간 이슈였습니다.